안녕하십니까. 네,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나온 진준용 책임 매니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이 캐럿 글로벌에서 이렇게 발제를 하게 돼서 진심으로 영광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오늘 저는 글로벌 현채인 협업체계 구축 전략에 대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현대자동차 그룹의 진준용 책임이라고 소개를 했는데요. 사실 저희 그룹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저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저는 세 가지 키워드로 좀 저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먼저 저는 엔지니어 출신입니다. 일단 저는 기계공학과 출신이고요. 여기 계시는 무수히 많은 HRD 전문가님과 이렇게 앞에 있어서 긴장을 하게 되었는데 약 3년 정도 HRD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현대, 기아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요. 제가 속해 있는 본부는 품질본부라는 본부입니다. 뒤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리고 우리 본부는 현대 그리고 기아가 함께 일하고 있는 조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저희 팀 안에도 현대차 직원이 있고요, 기아 직원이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기아입니다. 기아이지만 현대와 기아 모든 차량의 품질을 같이 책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품질 역량 개발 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약 3년 정도 조직 개발 그리고 조직 문화 쪽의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아마 조직 문화, 조직 개발 하고 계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요. 아마 같은 고민, 네, 힘든 고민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화는 미래, 이동, 소통을 말살시켰다. 이게 갑자기 무슨 소린가 하실 것 같은데요. 알베르 까뮈의 페스트라는 소설에 나와 있는 구절입니다. 이게 벌써 나온 지가 꽤 오래된 소설이에요. 근데 왜 이게 최근에 갑자기 이렇게 인기가 많았을까 하면은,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저희가 코로나로 한 3년 정도 굉장히 아픈 시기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 코로나에서 보여졌던 많은 이슈 사항들이 이 페스트에 나와 있는 소설과 많이 닮아 있었기 때문에 더더욱 이 소설이 굉장히 의미 있게 다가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 회사도 마찬가지로 많은 아픔을 좀 겪고 저희 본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희 현대차 기아는요, 굉장히 글로벌 네트워크가 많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숫자를 좀 써놨는데 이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당연히 모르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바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는요, 전 세계에 41개의 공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41개의 공장에서 연간 약 700만 대 정도의 차량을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희 품질본부는 이 중에 보증 기간에 속해 있는 전 차량, 그 차량들에 대한 품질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 그 차량의 대수가 무려 몇 대일까요? 네, 4천만 대, 약 4천만 대입니다. 국내를 제외하면 3,300만 대 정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저희 품질본부에 있는 국내 직원만으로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감당하기가 사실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6개 권역, 유럽, 중동, 인도, 중국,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미국까지 이렇게 6개 권역에서 파견 품질 센터를 운영하면서 전 세계에 발생하는 품질을 실시간으로 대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일하고 있는 그럼 직원들은 몇 명일까? 몇 명일 것 같으세요? 모르시겠죠? 네, <laughs> 당연합니다. 100여 명 정도 됩니다. 6개 권역 합쳐서요. 6개 권역 합쳐서 100여 명에 되는 직원, 우리 현채인들이 총 3,300만 대의 품질을 대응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저희 본부에서 정말 최전선에서 품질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저희 국내 입장에서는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이 아까 말씀드렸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갑자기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난 3년 동안 정말 소통, 출장 모든 것이 끊겼어요. 물론 비대면 소통 있긴 했지만요. 그것만으로는 굉장히 한계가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우울한 소리들이 점점 들려왔고 3년이 지나고 이제 이렇게 저희가 대면을 할 수 있게 되었을 때 해외로부터는 좀 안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것을 타개할 무언가 대책이 필요했고요. 먼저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진단을 해보고 그들의 VOE를 좀 들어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진단을 해보니까요. 크게 좀 세 가지 정도로 저희가 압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소통 문제가 가장 심각했습니다. 네. 코로나 3년 동안 이미 많은 해외 직원들이 퇴사를 하기도 하고요. 다시 신규로 들어오기도 하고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간에 한국 직원과 소통을 하고 일해왔던 직원들이 이미 많이 사라진 상태였고요. 소통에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많은 이직자 그리고 입사자가 발생을 했는데 이전에는 좀 한국 회사에 대해서, 그러니까 모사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상황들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간 전혀 소통과 어떤 교류가 없었기 때문에 파견 조직으로 나가서 뭔가 품질을 대응하고 있는데, 근데 내가 지금 우리 회사라는 곳이 뭐 하는 곳이지? 우리가 뭐 하는 사람이지? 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또 주재원들도 우리 회사가 괜찮은 회사야 라고 설명을 하고 싶은데 그럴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이슈들이 하나가 있었고요. 또 나머지 하나는 이들은 저희가 지금 전동화로 굉장히 빠르게 변해가고 또 자율주행으로 빠르게 변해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런 차량들과 그런 품질까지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한 지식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근데 그런 지식들을 어떻게 학습할 수 있느냐, 우리도 학습하고 싶다라는 니즈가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렸던 세 가지 정도에서 저희는 솔루션을 마련하게 되었는데요. 회복 솔루션입니다. Learning, 커뮤니케이션, engagement 세 가지 측면에서 접근을 했습니다. 먼저 러닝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그 현대차 기아에는요, 임직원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 러닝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콘텐츠를 자유롭게 올리고 그리고 그를 통해서 학습할 수 있는 채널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안타깝게도 해외 직원들 같은 경우에는 뭐 보안 이슈, 여러 가지 이슈들 때문에 그런 것들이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가 뭔가 교육을, 현채인들의 교육을 하기 위해서는 학습 자료를 직접 건네주는 방식밖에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 방식을 바꾸기 위해서 본부 자체적으로 학습 채널을 하나 구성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현지 채용 인원들만 들어와서 볼 수 있는 학습 채널을 만들고 거기에는 그때그때 필요한 트렌드 혹은 기술들을 업로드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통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국내 담당자와의 소통이 정말 중요한 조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국내 담당자와 어떻게 소통을 할지를 빠르게 알려주는 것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멘토 멘티 제도를 개설을 해서요. 각 현채인 담당 한 명마다 1대1로 멘토를 좀 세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한 업무들에 대해서 서로 소통할 수 있게끔 채널을 구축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속감, engagement를 위해서 저희는 글로벌 워크숍을 기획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중점적으로 말씀드릴 것은 이 글로벌 워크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처음에 글로벌 워크샵을 추진한다고 했을 때요, 정말 말이 많았습니다. 일단 코로나라는 3년 동안 여러분들 아마 비슷한 HRD 분들은 경험하셨을 것 같은데요. 일단 예산이 너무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경직돼 있었어요. 그래서 이런 대면 워크숍을 하는 것이 맞냐라는 이야기들이 많았는데요. 꼭 그 외국 친구들을 국내로 데려와야 되나? 돈이 되게 많이 들 텐데. 그리고 그 데려와도 프리미엄 관광, 그냥 관광하는 거 아니야? 또 그 현채인들만 초청해서 맨날 하는 그 워크숍이 뭐냐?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 아니라고 강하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파견 조직에 나가 있는 친구들은 분명히 우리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우리 회사를 오지 않고 어떻게 우리를 알 수 있겠나라는 생각이 강하게 들었기 때문에 프리미엄 관광이 아니다. 네, 헤리티지를 느끼기 위해서 우리 회사에 꼭 와야만 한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현채인들만 초청하는 걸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희는 현채인들이 와서 그들은 결국 우리나라에 있는 국내 담당자와 업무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담당자와의 소통이 되지 않는 워크숍은 사실 좀 알맹이가 빠졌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초점에 맞춰서 두 가지 방향성을 가지고 글로벌 워크숍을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에너지 시너지인데요. 소속감을 통해서 저희가 소속감을 고취시킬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많이 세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소속감들을 통해서 이들이 에너지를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방향성 하나를 잡았고요. 그리고 소통, 정말 끝없는 소통이 필요하다. 우리는 소통 없이는 업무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소통의 시작이 필요하다라는 컨셉으로 소통을 통해서 시너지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두 가지 방향성을 통해서요. 하나의 슬로건을 만들었는데요. 저희는 We Make Qnergy라는 슬로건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품질 본부입니다. 그래서 Q, 네, 항상 Q를 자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품질의 에너지와 시너지를 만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이 워크숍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좀 제목이 좀 이상하죠? 네, 저게 깨진 게 아니고요. 저희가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소속감을 고취시키고 소통을 하는데 무엇이 없이 하면 될까라는 고민을 하시게 될 것 같은데요. 당연히 우리 담당자들이 오고 실무자들이 오면 자연스레 생각하는 것이 있습니다. 아웃풋이 있어야 될 텐데 결과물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성과 발표도 하고 실적도 보고할 수 있을 텐데. 그런데요, 소속감을 고취시키고 소통을 많이 하는데 어떠한 현안 안건을 들고 와서 이야기하는 것이 맞을까? 아직 소통의 시작도 되지 않았는데 그게 가장 과연 맞을까? 라는 생각을 했고요. 저희는 결과물이 없는 워크숍을 한번 해보자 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물론 처음에 좀 반발이 있었는데요. 저희 리더분들께서 그래, 한번 결과물 없을 수 있지. 결과물이 나중에 언젠가는 우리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같이 하셔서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좀 상세하게 워크숍 프로그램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사실요, 저희 워크숍이 이렇게 하면 되게 거창해 보이지만 아시다시피 그렇게 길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총 4박 5일 과정이었고요. 심지어는 워킹 데이 안에서 마무리를 지어야 했기 때문에 입국 하루, 출국 하루, 그러면 사실상 2박 3일밖에 없었어요. 근데 2박 3일 동안 어떻게 현채인들로부터 소속감을 고취시킬까? 사실상 좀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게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들이 주도성을 가지고 이 워크숍에 참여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 주도성은 워크숍 준비 때부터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꽃보다 할배 다 아시나요?
네, 아시죠? 그리고 뭐 인스타그램 보면은 What's in my bag이라고 해서 뭐 여행 가기 전에 준비를 하는 그런 과정들을 촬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 촬영들을 하는 이유는 결국 그 어떤 여행에 대한 기대감을 올리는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 워크숍에 대한 기대감을 최대한 너희들이 증폭시켜라 해서 주도적으로 좀 촬영을 좀 맡겨서 저희에게 공유를 해달라고 했고요. 또 동료들로부터 그런 supporting을 받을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그 해외 그 현지 근무하고 있는 동료 다 온 게 아니라 저희가 일부 인원만 왔기 때문에 오지 않는 동료들이 아, 부럽다, 잘 가서 잘 재밌게 하고 와라, 이런 이야기들을 함으로써 와, 내가 진짜 가는구나, 이런 기대감을 하게 심어주게 했고요. 그리고 이 동료들이 배웅을 했으면 또 마중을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다른 동료들의 마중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동을 하자마자 도착했을 때 저희죠. 네, 저희 같은 회사의 동료니까 저희가 마중을 나와서 어서 와라. 네, 웰컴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사실 6개 권역이 입국 일정이 다 달랐어요. 그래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저희가 담당자들 다 나가서 한 명씩 인사하고 네, 이렇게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게 맞이를 하였습니다. 이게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는요, 헤리티지입니다. 제가 계속 헤리티지를 말하고 있는데요. 결국 이들이 여기 와서 느껴야 되는 거는 우리 회사의 기원, 우리 본부의 기원, 당신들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한 이해, 단순히 업무에 대한 이해보다는 조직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고향에 가면은 모터 스튜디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대 모터 스튜디오를 방문을 해서 우리 회사가 어디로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 어떻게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직접 체험할 수 있게끔 체험 세션을 마련을 하고요. 그 다음에 현재 그들이 일하고 있는 장소, 그럼 그들의 한국 파트너가 일하고 있는 장소는 어디일까를 맞이할 수 있게끔 저희 글로벌 품질 센터에 방문을 해서요. 현장을 좀 방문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래. 저희 자사 중에 포리투닷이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서 자율주행 관련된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이 버스가 청계천에 가면 있거든요. 그래서 경험해 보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청계광장에 가면 아무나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포리투닷이랑 좀 협의를 해서요. 이 자율주행 버스를 직접 타보고 너희들이 언젠가 일을 할 수도 있는 그런 기술이 이거야 라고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헤리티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소통, 네, 끝없는 소통 멘토링 워크숍이었습니다. 저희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했던 프로그램이고요. 제가 여기에 있는 이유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현채인들만 방문을 해서 프로그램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저희 멘토 제도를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 멘토 제도가 사실은 생각보다 활성화가 잘 안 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비대면으로 시작을 하기도 했고요. 이름도 모르고 얼굴도 모르고 심지어는 나라도 모르는 사람들끼리 단순히 영어라는 하나의 언어에 기대서 어떤 업무적인 소통을 하고 또 모르는 것을 물어보고 하는 것이 한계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내에 있는 멘토, 담당자들을 저희가 전부 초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1박 2일 과정으로 이들 간의 소통이 끝없이 일어날 수 있게끔 워크숍을 추진을 했는데요. 그런데 저도 이 워크숍을 추진하는 게 고민하고 아이디어는 있었지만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 이게 굉장히 어려웠는데 그 솔루션은 저희 캐럿 글로벌이 좀 내주어서 캐럿 글로벌과 함께 이 프로그램을 좀 마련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날은요. 일단은 뭐 나라, 성별 모든 걸 떠나서 우리가 일단은 서로 누군지 알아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으로 팀 빌딩을 계속했습니다. 액티비티도 많이 만들고요. 그리고 뭔가 퀴즈 미션을 통해서 좀 boom up이 될 수 있게끔, 에너지가 끌어올릴 수 있게끔 했고요. 저희가 틈틈이 좀 많은 굿즈들도 좀 마련을 했는데요. 우리 생각보다 해외에 있는 현채 친구들이 그 한글로 된 보고서를 많이 받아보다 보니까 한글에 대한 관심도가 되게 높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캐럿 글로벌이랑 같이 해서 만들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준용 is back이라고 써 있거든요. 이렇게 한글로 된 어떤 굿즈들을 좀 마련을 해줬어요. 그래서 어떤 그들에게 공통점, 공통 분모를 좀 만들어주고 그걸로 계속 소통을 좀 이어나갈 수 있게끔 마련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틀 차에 들어서서는요, 본격적으로 그럼 우리가 나라별로 뭐가 다를까를 이해할 수 있는 세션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문화 그리고 업무는 어떻게 다른지 그런 다양성에 대해서 좀 이해할 수 있는 세션을 마련하고요. 에린 마이어의 culture map을 통해서요. 그러면은 나라별로 업무 문화는 어떻게 다르지? 이런 것들을 좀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별로 그러면 우리가 어떠한 협업 포인트를 글로벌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 이런 포인트를 잡는 활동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물론 여기 안에 현안 이슈라던가 이런 내용들은 전혀 없었고요. 아주 제너럴한 이슈로만 이야기를 진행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전파입니다. 네, 아까 저희가 이 워크숍을 진행하면서 그들에게 셀프 캠을 맡겼다고 했잖아요. 셀프 캠뿐만 아니라 저희가 전 일 동안 촬영, 지금 여기도 막 카메라가 많이 돌아가고 있는데요. 저희도 촬영을 많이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캐럿 글로벌에 오셔서 되게 당황도 많이 하시고 했었는데 이렇게 촬영된 영상물을 저희가 제작을 해서 아까 말씀드렸던 글로벌 학습 채널에 uploading을 함을 통해서 이들이 돌아갔을 때, 왜냐하면 이들만이 소속감을 가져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 이들이 돌아가서 우리가 준 에너지를 그들에게 전파할 수 있게끔 구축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잠깐 제가 요게 원래 조금 긴 영상인데요. 좀 짧게 요약해서 3분짜리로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고 제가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워크숍에는 AMQC, APQC, CNQC, EUQC, IMQC, NAQC 총 6개 센터의 우수 직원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워크숍은 1일차 입국해서 한국에 적응할 수 있는 시간, 2일차 한국 동료들과의 팀 빌딩 시간, 3일차 멘토링 활동을 마무리하고 기아 오토랜드 화성 남양연구소 방문, 4일차는 고양 모터 스튜디오 자율주행 차량을 체험해보고 창경궁에 가 한국을 느껴보는 시간을 가지고 다음날 귀국하는 일정입니다. 그동안 업무 교류를 위해 해외 품질센터 분들과 국내 직원분들 간 1대1 매칭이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다양한 activity 활동을 통해 서로 간의 다양성을 이해하고 협업 정신을 길러 최대의 시너지를 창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그럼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지 들어볼까요?
Today we played some icebreaker games where we got to know each other, where we had found out each other's similarities or differences.
워크숍 3일차에는 지난날에 이어 멘토링 활동을 진행한 이후에 기아 오토랜드 화성의 글로벌 품질센터에 방문했습니다. 신차 검증 tool인 VRED라는 프로그램으로 시뮬레이션도 해보았는데 해외 센터분들은 처음 접해보는 프로그램인 만큼 큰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이어서 환경 챔버와 이중 점검장 방문으로 기아 오토랜드 화성 일정을 마무리하고 남양연구소로 이동하여 주행시험장에서 주행시험 모드의 종류와 다양한 방식에 대해 알아보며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어느덧 워크숍 공식 일정 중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오늘 일정의 첫 번째 장소, 바로 현대 고양 모터 스튜디오인데요. 실제로 탑승까지 해볼 수 있는 공간이라 많은 해외 품질센터 담당자분들이 즐거워하는 게 보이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도슨트와 함께 모터 스튜디오 Into the Car 전시를 관람할 예정입니다. 먼저 자동차의 강판부터 자동차 조립 공장을 보고 이어진 에어백 wall zone에서 에어백의 작동 과정을 확인하고 디자인존에서는 현대차의 디자인 철학을 확인하고 ride zone에서는 WRC 경기 현장을 3D로 체험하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느덧 42 자율주행차를 탑승할 시간이 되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기대되는 일정이라고 언급했는데 어떻게 느꼈을까요?
Our experience for shuttle, we saw how it's working, we see its safety systems, how it's operate. Really, we had a nice experience.
마지막으로 창경궁에서 도슨트의 설명을 통해 한국 고궁의 매력을 느끼며 전체 워크숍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We Make Qnergy, 이번 워크숍의 타이틀처럼 에너지와 시너지를 동시에 얻을 수 있는 시간이었는데요. 워크숍에서 경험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느낀 점을 실제 업무에 적용하길 바라며 우리 모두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네, 박수. 아직 마무리가 안 됐습니다. 네. <laughs> 네, 이렇게 워크숍을 좀 마무리했는데요. 일단 저희 이 워크숍의 결과를 저희가 별도 실적 분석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별도의 뭔가 결과물을 만들어내진 않았기 때문에 실적 분석보다는 그들의 인터뷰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서 이 워크숍이 어땠는지를 좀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먼저 저는 뭐 당연히 좋은 얘기들이 많았을 거라고 생각하시겠죠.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셨는데요. 특히 저는 여기서 굉장히 인상 깊었던 게 일단 비대면으로 마주하던 멘토 멘티가 직접 만났다는 것에 의의를 많이 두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다른 것보다 비대면으로 멘토 멘티를 처음에 접했을 때는 굉장히 어색하고 서먹했는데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 앞으로 우리가 좀 달라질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나눴고요. 또 여기에서 제가 또 소속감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구절은 내가 일하고 있는 회사였습니다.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요, 이들이 현채인, 외국인이 아니라요, 내가 일하고 있는 회사가 어떤 곳인지에 대한 궁금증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궁금증을 우리가 풀어줄 수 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We Make Qnergy, 아까 마지막에 외치는 거 들으셨을 텐데요. 저희가 처음에 의도했던 건 아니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계속 프로그램 내내 We Make Qnergy를 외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에게 이 We Make Qnergy라는 슬로건이 완전히 각인돼 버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더니 꼭 돌아가면 우리가 무조건 이걸 세뇌시킬 거다 이런 이야기도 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기대했던 것처럼요, 당연히 이 워크샵이 이대로 끝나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기를 기대했거든요. 그것처럼 실제로도 좀 더 이거보다 딥하고 뭔가 우리가 discussion을 나눌 수 있는 과정이 앞으로 형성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요, 저는 <laughs> 다른 것보다 모두 이 어떤 과정의 성공에 대해서 기준이 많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이 워크숍이 정말 성공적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일단 제가 너무 행복했어요. 이 워크숍을 하는 동안. 준비 과정이 너무 힘들었는데요. 이거를 하는 동안 이 외국에서 온 우리의 동료들이 얼굴이 조금씩 바뀌어가는 게 보였습니다. 뭔가 여기에 몰입하고 점점 즐겨하는 것들이 보이면서 아, 내가 이거 하길 잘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이 과정을 마무리하면서 제가 느꼈던 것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요. 그중에 인상 깊었던 거는 처음에 제가 이 워크숍을 기획을 하면서 소통 그리고 소속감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프로그램을 짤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프로그램도 짰고 진행도 했는데요. 막상 운영을 하고 보니까요, 이 해외 인원들 그리고 우리 국내 인원들이 모여서 소통을 하고 나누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 우리가 같은 회사 직원들이었구나. 우리 그냥 언어만 다르고 문화만 살짝 다른 거였구나. 우리 같이 일하고 있네? 라고 하면서 자연스럽게 주체의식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러면서 소속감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고향 스튜디오를 방문했다고 해서 그들이 올라갔다기보다는 오히려 이 한국인들과 함께 소통을 하는 자리 자체로도 소속감을 고취시킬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저희가 결국 제가 처음에 이 제목을 현채인 협업 체계 구축 전략 굉장히 무겁게 접근을 했는데 이 전략이라는 게 뭘까 고민을 해봤는데 현채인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보면 저희에게 선입견을 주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 그들도 우리 회사의 직원이고 우리의 동료고 결국 우리가 같은 동료다라는 인식이 그 구축 전략의 포인트가 아닌가 생각을 좀 했고요. 이 We Make Synergy라는 슬로건이 이렇게까지 광범위하게 쓰일 줄은 몰랐는데 이 과정을 준비하면서 사실 캐럿 글로벌도 그렇고요. 이런 믿을 수 없는 워크숍, 결과물도 없는 워크숍을 승인해 주신 저희 리더분들도 그렇고 이런 영상까지 저 혼자 할 수는 없거든요. 저희 팀원들이 함께 또 아이디어를 모아서 굿즈도 만들고 이런 시너지들을 통해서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We Make Synergy는 결국에 나한테도 적용되는 거였네. 이렇게 또 우리 heritage가 만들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발제를 좀 마치도록 하고요. 사실 앞으로의 저희 워크숍이 굉장히 저희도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콜로키움 시간에 혹시나 여기 계신 HRD 전문가 분들께서 저희에게 좀 아이디어를 주실 수가 있다면 많은 아이디어 공유할 수 있는 자리 되었으면 합니다. 네, 이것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